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프로입니다. 오늘 분석할 코인 바로 아발란체입니다. 자, 아발란체 최근에 육만 오천 원대까지 시원하게 돌파를 했지만 지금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사만 원대까지 내려온 모습인데요. 자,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지 않고 또 다시 한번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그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. 지금 이십육 일 밤 열 시 반에 피씨 발표를 앞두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요날도 변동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코인 시장 어떻게 또 빠르게 움직일지 궁금하신 분들 제가 그 대응 전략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현물 이티에프 거래가 본격적으로 요때 시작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서 비트코인 육천육백칠십만 원대까지 잘 상승을 했었는데, 자, 하지만 그러고 나서 아쉽게 계속해서 곤두박질을 치고 있습니다. 현재 오천칠백만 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인데요. 자, 이렇게 내려온 이유는 지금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기도 했고 또 세력들의 작전이 들어간 거죠. 자, 우리들의 물량을 가져가기 위한 세력들의 장난질이 또 다시 한번 시작이 된 건데요. 자, 여기서 절대 여러분들 물량 뺏기면 안 되시겠죠? 자, 여러분들도 이제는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? 자, 지금 여기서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되고 천천히 잘 대응하셔야 됩니다. 자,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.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, 매도가, 보유기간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. 자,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자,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. 자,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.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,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. 자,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숫자 삼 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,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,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, 자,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. 자, 사놓고 조금 올랐어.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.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.
결국에는 물려버려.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. 자, 이런 짓 이제 그만하셔야죠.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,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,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, 일단 오십만 원, 백만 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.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 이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. 자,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, 자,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